네, 많은 분들이 거의 오랜 이제 시간들 동안 어떤 그런 스타트업이라든지 창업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등 떠밀고 막 응원하고 지지하고 막 촉진하고 그런 분위기가 요즘 많죠. 정말로 나에게 내가 창업을 해서 뭔가를 하고 싶어 어떤 무언가 어떤 목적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분명하고 뚜렷했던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사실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사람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초기 창업하시는 분들은 물론 가볍게 경험해 보신 것도 저는 물론 좋지만 하시면서 동시에 내가 내 삶에서 업이, 그러니까 나에게 업이 어떤 의미인지, 그 이전에 나의 삶에서 내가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창업을 많이 하게 된다면 내가 왜 하고 싶은지, 그런 것들을 좀 더 많이 고민해 보시면 분명히 그런 조금 흔들릴 수 있는 시기들, 어려운 시기들에서도 보다 더 여러분들이 해답을 끊임없이 좀 찾아갈 수 있는 좀 원동력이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는 주식회사 시너지어스 퍼실리테이터 그룹의 대표를 맡고 있는 문재웅입니다. 사실 저는 정말로 이 facilitation이라는 걸 가지고 많은 팀, 조직, 그리고 어떤 뭐 기업이나 혹은 커뮤니티를 좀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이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이 영역에서 좀 전문가가 되어서 좀 더 많은 분들에게 좀 이로움을 좀 줄 수 있지 않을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있었고요. 그래서 그게 나 혼자라기보다는 좀 더 우리가 팀으로서, 좀 더 그룹으로서, 전문가 그룹으로서 성장을 한다면 더 큰 임팩트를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창업을 하게 됐는데, 저의 목표는 딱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뭔가 어떤 좀 긍정적인 영향을 주자. 근데 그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데 조금 더 좀 세련된 방법으로 주자. 그게 예를 들면 그때 당시에 저에게 꽂혀 있었던 어떤 영역은 어떤 외국식 어떤 교육 프로그램이나 외국식 그런 어떤 뭐 회의 방법들, 뭐 예를 들면 뭐 사람들 토론을 한다라든지 뭐 포스트잇을 쓴다라든지 자유롭게 뭔가 어떤 좀 특별한 활동을 한다라든지 그런 어떤 이미지만 저에게 있었어요. 그래서 뭐 그게 어떤 구체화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사람들에게 좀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위해서 좀 그 사람들이 뭔가 좀 상호작용이 매우 매우 촉진되는 소위 말하는 어떤 소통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는 어떤 것들을 좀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들을 해서 한 1년 정도 그런 쪽에 좀 관심을 가지면서 계속 좀 준비를 하고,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던 건 2012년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됐는데, 그때는 어떤 뭐 창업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창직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어떤 그런 것들을 뭔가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과정에서 이제 좀 더 팀을 이제 규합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 사람들이 뭔가 상호작용하고 소통하고 새로운 뭐 생각들을 모으고 이런 것들을 계속 어쨌든지 간에 그냥 했던 것 같아요. 그냥 뭐 연구하고 그런 프로그램들을 열고 그렇게 하다가 제가 한 3년 차 정도 됐을 때 어느 시점에 좀 주변에서 그런 전문가분들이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지금 문 대표가 하려고 하는 게 이 facilitation이라는 것 같다. 서울에서 그런 것들이 좀 최근에 좀 생겨났다. 혹은 자기가 어떤 외국계 기업에 있었는데 외국 기업의 글로벌 기업들은 그런 facilitation이라는 어떤 메커니즘 혹은 테크닉을 많이 활용을 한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좀 검색을 하고 이제 글로 배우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가 해왔던 게 너무 터무니없다라든지 맥락이 없는 거는 아니구나, 이제 그때 이제 깨닫게 됐죠. 그때 이제 국내 좀 전문가들 그리고 그런 것들 좀 더 업으로 직업으로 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배우고 같이 협업도 하게 되고 하면서 조금 더 이제 facilitator로서 좀 더 이제 제대로 된 기반을 그때부터 이제 좀 닦게 된 것 같아요. 시너지어스는 facilitation이라는 영역을 가지고 기반으로 해서 교육이나 조직 컨설팅을 하는 회사입니다. 가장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그 사람들이 직면해 있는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그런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조직이나 뭐 어떤 그 커뮤니티가 어떤 새로운 어떤 의견을 도출해야 될 때, 혹은 합의를 형성해야 될 때, 그럴 때 저희가 그런 분들이 조금 더 그 의사결정을 좀 쉽게 할 수 있도록 그런 프로세스를 설계를 하고 어떤 스킬이나 어떤 툴들을 활용을 해서 그분들을 도와드리기도 하고요. 혹은 그 집단이, 그룹이 학습이나 성장을 해야 될 때, 그럴 때 또 그분들이 그런 것들보다 더 효과적이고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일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facilitation은 사람들이 어떤 모여서 어떤 뭔가를 결정을 해야 될 때 보다 그런 것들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이 모여서 어떤 우리가 회의를 할 때 이게 우리가 회의에 대한 경험을 생각을 해보면 어떤 시간에 제대로 끝나지 못, 시간 내에 끝나지 못한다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목적했던 어떤 결과물을 도출하지 못한다라든지, 아니면 그 결과물이 너무 뻔하다라든지 뭐 이런 문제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facilitation이 적용됐다라고 하면 그러한 것들이 보다 더 정해진 시간 안에 그리고 구성원들이 잘 참여를 하고 온전하게 참여를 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지혜를 충분히 활용을 해서 어떤 그 창의적인 결과물 혹은 합의된 결과물을 도출해내게끔 도와주는 것. 근데 그때 어떤 그 사람들을 잘 참여자들을 잘 지지해주고 어떤 그 중립적인 태도로 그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발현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스킬이나 툴 뭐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적용을 하는 것, 그런 일련의 활동들을 facilitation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영역에서 좀 창업을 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일단 두 가지 정도 어려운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일단 저희 영역의 특성상 저희가 incubating 되기가 굉장히 좀 어려웠어요. 저희는 교육 서비스업이었고, 교육 서비스업이라고 하면 그런 어떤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사실 IT가 접목이 돼야 되거든요. 근본적으로는 저희 서비스가 뭐 IT를 활용을 한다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이 저희가 이렇게 소위 말하는 좀 비빌 데가 없는 그런 게 좀 있었죠. 또 하나는 아직까지 좀 시장이 이제 좀 많이 열리고 있죠. 예를 들면 지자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주민 참여를 보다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이 불과 이제 많이 적용된 게 몇 년 안 됐거든요. 그리고 그런 부분이 조금 시장을 우리가 개척을 하면서 기다리면서 해야 되는 거, 그게 조금 어려웠던 것 같고요. 많이 어렵고, 극복을 어떻게 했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아직까지 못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 하고 있는 중인 것 같고요. 시장이 계속 더 좀 열리길 기다리는 부분도 있고, 또 우리가 개척해야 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시장을 개척한다라는 건 결국은 우리 스스로 우리 작업을 통해서 어떤 효과성을 창출할 수 있는지 그걸 계속 증명하는 게 저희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업을 좀 더 잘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그걸 또 잘한다라는 걸 더 이제 알리려고 계속 홍보도 더 좀 열심히 하려고, 그래서 좀 본질에 집중을 한 홍보를 많이 하려고 좀 최근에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시너지어스가 뭐 짧은 기간은 아닐 것 같은데 어느 시점에는 정말 이 아시아에서 정말 유일무이한 facilitation 수행 조직으로서 뭔가 자리매김하는 것. 그래서 어떤 그룹이 어떤 종류의 어려움을 겪고 있든 시너지어스에게 의뢰를 하면 그게 어떤 뭔가 합의를 도출한다라든지 아니면 창의적인 어떤 뭔가 아이디어를 도출한다라든지 아니면 조직이 뭔가를 학습을 해야 된다라든지 뭐 등등 그룹에 관련된 일은 시너지어스가 거의 다 효과적으로 해결해 준다. 이런 인식이 생기는 것이 아마 저희의 그런 인식을 만드는 게 저희의 어떤 비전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아시아에서 가장 잘하는 조직이 되는 게 저희 비전입니다.